그 양을 다 쓰게 되면 줄기세포마저 없어지게 되고 결국 사람 몸만 껍질이고 어떻게 하면 빨리 죽는가를 연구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헬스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돈건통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이자 에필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보통 우리가 피부 노화가 일어나는 게 중력으로 처져서 일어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 과학적으로 가만히 보면 뼈가 먼저 줄어서 그 이후에 피부가 처지게 되거든요. 그럼 왜 뼈가 주느냐라는 것은 우리 몸의 뼈는 미네랄과 또 바깥에 있는 피질골로 구성이 되는데, 미네랄이라는 것은 흙을 말합니다. 흙에 있는 이 식물의 뿌리가 이 미네랄을 머금고 있다가 초식동물이 또 식물을 먹죠. 그리고 또 육식동물이 초식을 먹으면서 그걸 또 우리가 인간이 먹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가 동물에서 또 미네랄을 섭취하고 또 식물에서 미네랄을 섭취해서 이 흙을 우리 뭐, 우리 지구에 있는 이 광산에 있는 흙을 섭취를 해서 뼈에서 머금고 있는데, 이 미네랄이라는 것은 약 알칼리 성분이고 깨끗해야지 이 뼈의 미네랄이 유지가 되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를 몸을 약산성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산성을 만드느냐? 우리 고기가 산성을 띤 음식이고요. 또 가공 음식, 이런 부분들이 산성을 띤 음식입니다. 그러면 단순히 나이가 들면 당연, 당연히 피부는 노화가 되겠지만, 이런 가공식이나 고기를 좀 더 많이 먹으면 몸은 산성화되고 안에 있는 림프의 찌꺼기가 더 많아지고 해면골 안에 있던 미네랄은 더 빨리 빠져나가게 됩니다. 빨리 빠져나가게 되면 뼈의 부피가 줄게 되죠. 뼈의 부피가 줄게 되면 중력에 의해서 처지기 때문에 중력은 원인이 아니라 피부의 노화의 결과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색깔로도 나뉘죠. 그 색깔은 멜라닌 세포에서 나오는 멜라닌에 의해서 색깔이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멜라닌 색소가 좀 많이 함유되게 되면 좀 어두운 피부가 되고, 멜라닌이 너무 없으면 하얗게 되고 빨간 혈관들이 보이면 홍조가 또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너무 밝은 사람들은 멜라닌 색소가 적기 때문에 오히려 햇빛을 좀 많이 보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 멜라닌 색소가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우리 몸의 피부의 병균을 막아주는 문지기 세포 역할을 하게 되고, 멜라닌 색소가 끈적끈적합니다. 결국 탄력이 많기 때문에 우리 흑인을 생각해 보시면 피부 탄력이 훨씬 뛰어나고 뼈의 유연성이 훨씬 많은 사람들이 흑인 종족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피부에 멜라닌 색소가 많을수록 우리 피부의 탄력도가 좋아집니다. 결국 너무 피부가 희면 보기는 좋지만 빨리 처지죠. 우리가 서양인들, 백인들 보면은 빨리 처져서 안면거상술을 많이 한다는 얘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서는 적당한 햇빛을 줘야지 피부의 탄력도가 좋아지고 피부가 두꺼워진다. 그리고 너무 어두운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면은 멜라닌 색소가 너무 또 많아지면은 비타민 D의 흡수가 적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두운 것도 안 좋고 너무 밝은 것도 좋지 않기 때문에 하루에 적당량 햇빛을 꾸준히 봄으로써 피부가 좀 더 건강해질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보통 너무 많이 보면 자외선 때문에 나쁘지 않느냐 하지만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는 햇빛을 봐줘야지 멜라닌 색소가 형성이 되고 그것에 의해서 피부가 좀 더 건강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피부를 봤었을 때 피부는 표피와 진피로 나뉘어지고 이 표피 위에 왁스층이 있거든요. 피지층이라고 있습니다. 이 기름층은 우리 몸에 있는 피부막을 보호하기 위한 것인데 이 기름층이 적어짐으로써 표피와 진피에 머금고 있는 수분들이 날아가기 쉬워지는 것이죠. 결국은 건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 피부의 지성이냐 건성이냐 이 부분은 기름층이 어느 만큼 두껍게 잘 유지를 하느냐의 관계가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되느냐부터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피부에 피지층이 많은 이유는 우리 몸에 있는 부신에 있는 코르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럼 피지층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무언가 많이 에너지를 쓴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몸의 피부를 보호한다는 것이고요. 피부가 건조하다는 것은 이제는 너무너무 많이 써서 코티졸 호르몬이 저하가 되니까 피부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서 건성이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피부가 건성인 것은 결국 피지층이 없어진, 결국 코티졸이 감소가 되었기 때문에 이 피부의 건성의 관리는 코티졸의 감소를 재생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부신을 재생시켜줘야 되냐면은 잠을 잘 자야 됩니다. 잠을 잘 자야지 부신을 회복을 시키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잠을 잘 자야 되느냐? 밤 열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를 깊은 잠을 자야지 부신의 재생이 이루어집니다. 그럼 지성의 피부는 에너지를 좀 많이 써서 생기는 겁니다. 감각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너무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너무 많은 것을 생각하는 것 때문에 부신이 너무 과다 분비가 돼서 생겼기 때문에 욕구를 떨어뜨려야 됩니다. 무엇을 보고 싶다, 이 시각적 쾌락이라든지 청각적 쾌락, 혀의 쾌락, 어쨌든 감각적인 쾌락에 대한 거, 생각적인 쾌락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줄이려고 해야지 지성의 피부에 관리가 좋다는 거죠. 결국 이런 지성과 건성의 피부는 어떤 연고라든지 어떤 레이저라든지 이런 관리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성의 피부는 내가 너무 에너지를 많이 썼기 때문에 에너지를 줄여야 된다는 신호라는 뜻이고, 건성의 피부는 오히려 너무 많이 써서 이제는 바닥까지 보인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바닥까지 보이는 사람들은 충분히 잠을 자서 그렇게 해서 기름층을 만들고, 지성의 피부는 이제 내가 에너지를 너무 많이 과소비했기 때문에 그 과소비를 좀 많이 쉬고 덜 보고 이런 뜻으로 해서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노화를 막기 위해서는 첫 번째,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잘 자야 됩니다. 밤 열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성장 호르몬이 일어나는 그 시기에 가장 충분히 자야 되고요. 두 번째는 가공 첨가제가 많이 들어가 있는, 식품 첨가제가 들어가 있는 이것을 많이 먹으면 간에서 해독이 잘 되질 않습니다. 그러면 피부에 림프에 오임이 생기고 림프에 찌꺼기가 생기거든요. 피부에 땀을 계속 내서 찌꺼기를 내보내야 된다. 세 번째로는 피부에 유익한 물질을 계속 주려면 결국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채소나 야채나 현미, 과일 등의 채식주의자들이 먹는 이런 음식을 먹어서 미네랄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먹게 되면 피부가 건강해진다. 세안이란 것은 우리가 세면을 할 때 계면 활성제를 많이 쓰죠. 비누라든지 얼굴에 어떤 클렌징 폼이라든지 많이 쓰는데, 이런 계면 활성제는 피부의 기름층을 닦아내는 겁니다. 물론 바깥에 있는 기름층에 균이 묻었으면 당연히 닦아내는 것이 좋지만, 이것을 너무 자주 하게 되면 또 기름층을 없앴는데 또 생기게 하고 또 생기게 하면은 또 부신의 과피로를 유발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계면 활성제를 쓰는 것은 좋지 않다. 하루에 뭐 한두 번 정도 쓰는 것은 좋겠지만 너무 자주 쓰는 것이 오히려 병균이 또 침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냥 찬물에 가볍게 세수를 꼼꼼히 하는 정도로 하는 것이 특별한 세안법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얼굴에 있는 피부를 이런 피부라고 얘기하듯이 머리에 있는 피부를 두피라고 하죠. 근데 두피에서 나는 그 단백질을 머리카락이라고 합니다. 흰머리가 된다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대부분 백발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노화의 증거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럼 왜 흰머리가 되느냐를 알아야지 이 흰머리를 예방을 하고 또 흰머리가 나려고 하는 것을 검은 머리로 하려고 시간을 역행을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가 있겠죠. 모발에는 세 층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안쪽에 흰머리가 있는 쪽에 수질층이 있고 중간에 우리가 멜라닌이 싸고 있는 케라틴층이 있습니다. 그 멜라닌층을 바깥에 싸고 있는 왁스층, 기름층이 또 나뉘어지거든요. 결국 흰머리로 됐다는 것은 멜라닌 색소가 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빠져나간 것입니다. 그럼 멜라닌 색소가 어디서 생성되느냐 하면은 두피 안쪽에 모낭이 있습니다. 이 모낭에 melanocyte라는 멜라닌 세포가 있고, 또 멜라닌 세포를 또 만드는 melanocyte stem cell이 있습니다. 멜라닌 세포의 줄기세포가 멜라닌 세포를 만들고 멜라닌 세포에서 멜라닌을 만드는데, 이 멜라닌 줄기세포가 뭐에서 영향을 받냐면은 우리 몸에 있는 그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부신에 있는 그 집중 호르몬이 있습니다. 무언가 집중을 할 때 교감신경을 이제 쓸 때 노르에피네프린 호르몬이 나온 것이죠. 그러니까 무언가 집중을 할 때 어떤 경각심을 가진다, 놀랄 일이 있다, 이럴 때 노르에피네프린 호르몬이 나오고, 그때 줄기세포가 활성화를 해서 멜라닌 세포를 만들어서 멜라닌을 덮어 쓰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무언가를 어릴 때부터 막 집중해서 게임을 한다든지 일을 열심히 한다든지 어떤 것을 계속 집중해서 하게 되면, 쉽게 말하면 스트레스 받았을 때 가장 이제 이 노르에피네프린 호르몬이 많이 나오겠죠. 무언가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해야 되는데 집중을 한다. 그러면 훨씬 더 많은 노르에피네프린 호르몬이 나오게 되고, 너무 많은 일을 하거나 너무 젊었을 때 스트레스 많이 받거나 하게 되면 노르에피네프린 호르몬도 살면서 쓸 수 있는 한계 양이 있겠죠. 그 양을 다 쓰게 되면 결국 멜라닌 세포를 만드는 그 줄기세포마저 없어지게 되고, 그럼 그 줄기세포가 없으니까 결과적으로 멜라닌 세포도 못 만들고 멜라닌 세포에서 멜라닌을 생성을 못하니까 수질층만 남고 중간에 있는 중간층인 멜라닌층이 없어지게 됐죠. 결국 흰머리가 나는 것은 내가 너무 애를 많이 써서 흰머리가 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젊었을 때 너무 많이 쓰게 되면 노화뿐만이 아니라 너무 많이 쓰더라도 흰머리가 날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예를 들어서 흰머리가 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최대한 흰머리를 안 나게 조금 더 검은 머리가 나도록 하려면은 이 멜라닌이 결국 항산화 물질이거든요. 커피에 있는 항산화 물질과 같은 항산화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 항산화 물질이 결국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면 활성산소가 생기게 되고, 이 활성산소를 막아주는 것이 멜라닌 또 물질이 되기 때문에 결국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상황, 우리가 너무 애를 쓰지 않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먹는 음식들도 항산화 제품을 많이 먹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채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채소를 많이 먹고 스트레스를 안 받고 일을 내려놓고 이제 하게 돼야 되고, 그럼 스트레스를 어떻게 살면서 안 받느냐 할 수가 있는데, 스트레스를 받지도 말고 풀지도 말고, 아, 내가 이거를 기분 나빠하는구나 알아차리게 되면 스트레스가 줄어들 수가 있게 되거든요. 보통 이 자각 기능을 잘 못 쓰기 때문에 그 사람 상대방 말에 딸려 들어가서 오히려 화가 나는 경우가 많아서 노르에피네프린을 많이 쓰고 그것이 흰머리를 유발하기 때문에 어, 그 사람이 무엇을 얘기를 하든 나는 동요되지 않겠다, 이런 뚝심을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흰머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채소와 이런 스트레스 정신 안정으로 해서 예방을 할 수 있겠죠. 어느 정도는. 예. 뼈 안에는 해면골이 있고 그 해면골 안에 그 골수라고 해서 그 미네랄들이 꽉 차 있습니다. 이 미네랄은 우리 몸에서 생성하는 것이 아니고요, 외부 토양에서 빌려와야 됩니다. 이 토양에서 빌려오는 것은 식물이나 동물의 음식을 통해서 우리가 이 미네랄을 받게 되고 자연에서 가져온 것이기 때문에 뼈에 우리가 보관을 해 놓는 것이죠. 환경이 물이 굉장히 산성화되어 있고 살기가 힘들다면 떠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고기라든지 이런 가공식을 너무 많이 먹는다 그러면은 뼈에 있는 미네랄들이 소변을 통해서 떠나가게 되면 점점점 뼈가 줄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골감소증이라고, 더 줄면 골다공증이라고 하죠. 그럼 피질골만 남는데 이 피질골은 미네랄이라든 이 보석 같은 게 있어서 뼈를 단단하게 할 수 있었는데 미네랄이 빠져나감으로써 피질골이 약해지니까 피질골이 내려앉게 됩니다. 그것이 척추가 골절이 일어나는 원리고 뼈가 굽어지는 원리가 되는 것이죠. 결국은 내가 빨리 거북목이 되고 내가 빨리 척추가 굽어지고 빨리 피가 작아지는 이유는 그만큼 골다공증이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을 많이 만들었다. 내가 고기라든지 가공탄수화물, 가공첨가제 같은, 결국 쉽게 말하면 맛있는 걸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뼈가 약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반적인 얘기를 드리자면 보통 사람들이 어떤 특별한 하나의 슈퍼푸드가 내 몸을 장수를 하게 한다, 이런 일반적인 믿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장수를 하려면은 아프지 않고 오래 살아야 되는 것이 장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결국은 이 아프지 않으려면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 밸런스를 잘 맞추어야 되는데 너무 많은 슈퍼푸드를 먹는다, 이것도 하나의 어떤 집착이 될 수 있고 편집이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또 다른 균형을 잃게 만들 수 있지 않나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장수를 하려면은 무엇인가 비밀스러운 슈퍼푸드를 찾아서 그것을 때려 넣는 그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세 가지를 균형을 맞춰야 된다. 이 세 가지는 뭐냐? 우리 몸을 아프지 않게 계속 재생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잠입니다. 수면이 하는 것이죠. 깊은 잠을 잘수록 재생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파트 같은 거 건축을 하는 것은 낮에 잘 하질 않죠. 밤에 합니다. 밤에 우리 몸을 어, 건물을 건축을 하듯이 우리 몸의 건축도 밤에 하죠. 그 특정 시간이 가장 어두운 시간, 가장 몸에서 재생이 일어나고 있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시간에 자지 않고 장수를 하겠다? 굉장히 난센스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두 번째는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는 동물입니다. 동물이기 때문에 움직여야 되죠. 그런데 현대 생활을 살면서 많이 안 움직이고 어떻게 하면 안 움직이고 오래 살 수 있는가를 연구를 많이 합니다. 차를 타기 때문에 다리를 대신해서 다리를 안 움직이게 되고, 폰을, 스마트폰을 많이 쓰고 에이아이를 많이 써서 머리를 대신해서 쓰게 되면 결국 사람 몸만 껍질이고 동물의 기능을 못하게 되면서 어떻게 하면 빨리 죽는가를 연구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많이 움직이게 된다. 그럼 어떻게 많이 움직이냐? 몸을 움직여서 땀을 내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든 많이 움직여야 되는데 어떻게든 안 움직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잘 먹어야 됩니다. 대부분의 구십구 퍼센트의 질병은 먹는 것과 관계가 많습니다. 어느 집에 갈 때 저 집 맛있냐라고 하지 저 집 건강하냐고 묻지를 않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음식을 먹을 때는 맛있냐 안 맛있냐 이런 혀의 쾌락만 따지지 저 음식이 건강하냐 안 건강하냐는 거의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 먹기 때문에 이런 것이 질병을 낳는 것인데, 담배를 피면서 술을 마시면서 맛있는 과자를 먹으면서 슈퍼푸드를 먹는다, 이게 이제 말도 안 되는 그런 난센스 같은 일인 것이죠. 인삼술이냐 뱀술이냐 이런 걸 먹으면서 술 담배 하는 거는 나쁜 것을 하지 않고 좋은 것만 하는 것이 장수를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잘 자고 잘 먹고 잘 움직이는 이 세 가지만 균형을 잘 맞추시면 장수를 하지 않으려고 해도 자연히 장수할 수밖에 없다. 어, 영양제는 안타깝게도 화학물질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이 연구소에서 만든 화학물질로 고농도로 성분을 만들어낸 것이죠. 뭐 비타민 D가 될 수도 있고 글루타치온이라는 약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약이 많은데, 특정 성분이 몸에 좋으니까 이것을 고농도로 하면 더 몸에 좋지 않을까 하는 것이 영양제의 기본 생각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입안으로 캡슐을 넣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우리 몸이 이게 영양제일지를 알까요? 머릿속으로는 광고를 보고 이게 좋다고 해서 머리는 알지만 우리 몸은 이게 영양제인지 아닌지를 모릅니다. 단지 너무 고농도의 성분이 갑자기 들어오기 때문에 간에서 이게 뭔지를 찾으려고 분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많은 양을 먹더라도 다 흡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요까지만 필요하다 하고는 대부분 버리게 됩니다. 필요한 성분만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필요한 성분이 마침 필요했었다, 결핍이 됐었다고 하면 그만큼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장복을 하게 되면 계속 간에 열을 주게 되죠. 간이 계속 분해만 하고, 간은 원래 합성하는 곳이거든요. 단백질 합성하는 곳인데 단백질 합성할 기회를 주질 않고 분해할 시간만 많이 주다 보니까 합성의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우리가 뼈가 안 좋으면 골다공증 약을 먹고, 뭐 고지혈증 있으면 고지혈증 약을 먹고, 이런 식으로 필요한 그 증상에 맞춰서 약을 먹기 때문에 내가 약사도 아니고 의사도 아닌데 자기가 알아서 처방해서 자기가 그 영양제를 먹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간은 엄청난 열을 받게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많이 영양제를 드신 분들이 오히려 머리털을 나게 하겠다고 했는 사람의 머리털이 빠지는 일들이 생기게 되고, 그 영양제가 결국 뇌로 가면 치매를 일으키고, 심장으로 가면 심근경색을 일으키고, 혈관으로 가면 죽상동맥경화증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결국 나는 골다공증에 좋으라고 먹었던 것이 내 혈관을 나쁘게 하고 내 심장을 나쁘게 하고 내 뇌를 나쁘게 한다. 이것은 의학 지식의 부족이죠. 결국 요만큼만 알고 전체를 모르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라서, 그래서 영양제는 가급적으로 정말 필요한 응급 상황이 아닌 이상은 피하시는 것이 좋다고 우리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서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이런 동화는 어떤 특별한 기술로 어, 특별한 비밀의 푸드로 일어나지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자연스럽게 해나, 인간이 해야 될 이 디엔에이 설계에 따라서 일찍 자고 건강한 음식을 먹고 뛰어놀고 운동을 하고 땀을 내면 자연스럽게 건강해지고 장수할 수 있고, 이런 것을 특별한 어떤 영양제나 특별한 음식이나 이런 것으로 기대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건강이 더 나빠지는 것 같습니다. 이 백 년 전과 비교했을 때 더 많은 질병과 더 많은 건강 약화가 생겼다는 것은 이 서양의학에서의 잘못된 증상 치료에 의해서 생긴 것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이런 균형을 맞춤으로써 돈 안 들이고 건강해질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연구해 보시면 어떨까, 그것을 또 실천해 보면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유익할 것이라고 자신합니다. 감사합니다.